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전화 문의 주셨던, 어, 이거, 그, 이호객님 맞으시죠?
네. 네. 이호경입니다. 네.
아, 이호객님, 어, 만나, 너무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차를 사러 오신다고, 호객님이.
네.
아, 그래. 제가 준비해 놨어요. 또 뭐 좋아하실지 몰라서 경차 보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아, 진짜 하시는 일은 뭐, 어떤 일 하세요?
저요? 아, 영업하고 있어요.
아, 영업하시는구나, 호객님이.
네.
아, 그럼 제가 여기 벌써 준비를 쭉 해놨거든요. 보시겠어요?
네.
먼저 이게 제일 무난한 모닝이에요. 모닝 벌써 두 가지 모델 제가 준비했고, 여기 레이하고 스파크까지 다 준비해놨어요.
어,
어, 따라와 보세요. 아, 우리, 아, 호객님 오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네. 아이고, 제가 좋은 차로 오늘 하나 해드릴게요. 자, 이 스파크 이거 어떠세요? 이거 핑크 핑크. 요즘에 영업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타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wrapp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차 이렇게 자기 이렇게 이니셜 넣고 많이 타시거든요.
오,
예, 요, 요런 거 되게 잘 나가요. 요런 거. 요, 요런 거 한, 지금 한 칠백만 원 정도 이렇게 하고, 레이 같은 거, 하, 짐 싣기 너무 좋잖아요. 영업, 무슨 영업 하신지 여쭤봐도 돼요?
아, 보험이요.
보험이요. 보험 서류 많잖아요. 그죠? 보험이랑 또 앉아가지고 막 쓰시려면은 레이 같은 거, 어, 이런 거 하시면은 뒷좌석 승객분들도 너무 좋아하시고, 이런 거 타시면은 아주 그냥 젠틀하다고 얘기하세요.
어,
이거 하실까요?
어, 네, 그럴게요.
아, 그래요? 어, 저기 따라오시죠.
네.
아우, 예. 그럼 레이로? 레이로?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아까 영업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걸 안 여쭤봤는데, 좋아하는 색상이 뭐 좋아하세요?
네. 네. 뭐, 그런 거 상관없는데.
아, 왜냐면 레이 같은 경우에 검은 색상 하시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그 지금 레이 같은 경우에는 전복률이 좀 많아요. 그래서 차가 조금만 바람 불어도 우리 보험 설계하시다가 정말 보험 사고 할 수도 있어요.
어,
<laughs> 보험 영업하신지 몰라서, 아, 보험 영업하시는데 저렇게 갑자기 저 보험 영업하다, 아니 저런 차 타고 다니시면 얼마나 무시당하겠어요. 그쵸? 응.
아,
삼백만 원 보태서 아반떼 하시면 돼요. 아반떼.
오, 네.
요거 요거 괜찮죠? 디자인도 괜찮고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요즘에 천육백 씨씨 가솔린이라서 사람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뭐 아반떼 하면은 사람들이 어 뭐 다 알잖아요. 요거 천만 원, 삼백만 원 보태서 이거 하세요.
어, 알겠어요. 이걸로 할게요.
어, 괜찮죠? 요거, 요거, 요걸로?
네. 네네.
알겠습니다. 요걸로 계약서 쓸게요. 네, 가시죠.
알겠습니다.
아, 하여튼 날씨가 너무 좋죠 오늘.
네.
그죠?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잠깐만. 아, 근데 집이 사당 쪽 사신다고 하셨나?
네. 네네.
아니, 강남이잖아요.
네.
강남에서 아반떼 타고 다니면은 무시당하고, 우리 강남 손님들 많이 오실 텐데 강남 손님들한테 아반떼 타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
어, 아, 그런가요?
큰일 난다니까요.
아,
아, 내가 그 생각은 못했네. 아, 일로 오세요. 아, 내가 진짜, 아, 내가 미안해요. 아, 내가 진짜 강남에서 사시는지 몰라가지고, 강남에서 아반떼는 이거예요. 이, 이거, 이거 타셔야 돼요. 예, 이거, 이거 타시면은, 이거 강남에 이, 이 에이 클래스라고 하는 거거든요.
어, 어, 좋아요.
어때? 디자인 이쁘죠? 어. 어. 근데 이거 연비도 되게 좋고, 디젤이라서.
네.
그리고 이거 금액대가 이거 천팔백만 원밖에 안 해요. 팔백만 원, 팔백만 원만 더 쓰죠.
오,
아니, 국산차하고 수입차하고 잽이 다르잖아요.
네, 그쵸, 그쵸.
팔백만 원 더 쓰시고 그냥 우리 그냥 어 저기 도박장 한번 가셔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팔백만 원 한번 베팅했다고 치고 그냥 이거 하세요.
네.
이거, 이걸로 할까요?
아, 그럴, 그럴게요.
아, 그 계약서 쓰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가십시오. 어, 그, 지, 그 아까 전에 타고 오신 차가 아까 뭐라고 하셨더라?
프라이드요.
프라이드?
네.
제가 그 설명을 안 드렸는데, 해치백은 사고가 나잖아요.
네.
사고가 나면은 큰 사고로 이어져요. 왜? 트렁크가 없어서 사고를 탁 받는 순간에 저 세상으로 가실 수 있어요.
네.
오, 주님.
아, 그럼 어떻게 해요?
<laughs> 주님이 바로 와서 연적할 수 있어요.
아,
제가 어저께 들어온 차거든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예요.
어,
진짜 진짜 매입한 차예요. 그냥, 그냥 딱 주었다 생각하고 이거 사세요. <laughs> 오이공. 어때요? 이쁘죠?
어, 네, 좋아요.
예, 이천십사 년에 십오 년형 차량이고 이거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했다니까요.
오, 새 거네요, 새 거.
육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고 럭셔리 플러스. 새 거요, 새 거. 그냥 새 거야. 그냥 이, 이 차주도 이걸로 해서 돈을 무지하게 많이 벌었어. 이게 지금 삼, 뭐 하여튼 되게 높은 그 직급에 있는 사람이에요.
아,
이거 막 보세요. 이 럭셔리. 우리 피, 우리 저 우리 호객님하고 잘 어울리는 단어잖아요. 럭셔리한 거.
럭셔리.
럭셔리, 럭셔리 플러스, 럭셔리에 더한 거야.
오,
이런, 이런 차 있어요? 없어요. 이거 차 있지도 않아요. 이거 구하기도 힘들어요, 요즘에. 거기다가 또 요즘에 유가 비싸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유가 비싼데 이거는 디젤이라서 이 오이공 하면은 강남 이제 솔직히 지금 아반떼지만 소나타잖아요. 어.
음.
거기다 볼래요? 자, 봐봐, 봐봐. 이거 자세히 봐봐요. 짜잔.
우와, 우와, 우와.
이런 거 봤어요? 이런 거 못 봤죠?
네.
신기하죠, 호객님. <laughs> 어, 호객님 되게 좋아하시네. 예, 예, 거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 자, 여기 오이공 디. 아, 그냥 딱 보면은 그냥 뭔가 딱 있어 보이잖아요. 거기에 딱 보세요. 우리 서, 그 보험 서류 많이 넣고 하시면은 짐 많이 되잖아요. 어, 짐 너무 막 무거워. 어, 무거워, 무거워. 넣고, 넣고 요거 내리시면 돼요.
오, 오,
오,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우리 고객님 너무 좋아하신다. 거기 딱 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경유, 예, 예, 경유, 디젤. 예, 지금 디젤 가격이 조금 오르긴 했지만 언젠간 내려가겠죠.
오, 네.
근데 어쨌든 연비가 너무 좋단 말이죠.
오,
이 휠 한번 봐봐요. 비엠더블유 마크 이거 휠, 이게 때깔 한번 보세요. 휠 때깔. 하, 이게 막 그 제주 앞바다에서 막 파닥파닥 그 갈치가 올라와가지고 살아있는 그, 그런 느낌 나죠. 예. 제주 갈치, 어, 유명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 저 안에 딱 타보시면 비엠더블유 다 보면은 우리 그 품격 있는 우리 피, 우리 고객님이 품격 있는 딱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니까요.
오,
그냥 이 차를 타는 순간 이렇게 딱 타가지고 어 이거 어 우리 보험 설계사님 차 되게 좋네요 막 이런 얘기 듣는다고요. 그 다음에 어 추우시죠? 뒷좌석 열선 이렇게 딱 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딱 하시고 어 얼마나 좋아. 거기다가 계기판 한번 보세요. 아, 끝장나지 않아요? 여기 시동 한번 딱 거시면 야, 이게 딱 보는 순간에 야, 너무 좋다. 차 너무너무 좋다. 썬루프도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고객님 차에는 없잖아요. 이런 거 썬루프?
오, 네.
그죠?
없어요.
이런 썬루프도 있고, 어, 뒤에 해치백이 아니라 트렁크라서 어, 사고가 나도 뒤에서 안전하단 말이에요.
오, 오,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 있죠. 뭐 버튼 시동이라는 거 있죠. 뭐 열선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제트에프 미션이라고 해서 이 전자기어봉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런 거 있죠.
오,
예, 스마트 키 이런 거, 스마트 키. 요, 저 고객님 차는 이게 돌리는 키잖아요.
네.
요런 요런 거 키 딱 이런 거 있죠. 거기에 이제 이게 바로 이 전자 파킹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이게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얘가 이렇게 누르면, 이게 누르자 누르면 이렇게 소리 탁 하면 피 파킹이에요.
오,
이게 파크 아니고 파킹, 응, 응, 파킹. 딱 이렇게 오토 홀드 이렇게 딱 요 오토 홀드 이 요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거 브레이크 안 밟아도 요거 누르고 있으면 굉장히 편하다고요. 요거.
오,
그다음에 이게 우리 카메라 보세요. 카메라. 아유, 이게 지금 씨씨티비 이상급 화질, 아, 아니구나.
오,
우리 집에 계시는 그 <laughs> 티비 있죠.
네.
티비보다 화질이 더 좋아. 예, 더 좋아요. 이게 또 보세요. 이게 파-, 밝기도 조절돼요. 이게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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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보였어요? 처음 보셨죠?
네.
눈 돌아가신다. 이게, 이게 운동하셔야 되잖아요.
와, 네.
스포츠. 어, 요거 하시면은 살이 그냥 빠지는, 어, 스포츠 기능, 컴포트.
오, 오,
어, 집에서 편하게 소, 소파에 기대는 느낌. 어, 스포츠하게 할 수도 있고 컴포트하게도. 이게 소파 기능이 된다는 거예요.
오,
소파가, 에, 스포츠하게도 되고 컴포트하게. 아, 얼마나 좋아. 이 비엠더블유는 이런 기능들이 다 숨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룸미러도 보세요. 어이구, 야, 이게 잘 보이고 이게 눈부심도 방지가 된다니까요. 자, 엔진, 엔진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엔진 한번 들어보시면 보세요.
어이구, 우렁찬 거 봐. 어이구, 어이구, 이게 숫자 커지는 거 보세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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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여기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오토 라이트 기능 있죠. 자동 접이식 미러 있어. 헤드업 디스플레이하고 이게 굉장히 편한 기능이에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죠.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뭐 크루즈 컨트롤 다 있어, 다 있어. 엔진룸 보고 이게 한번 엔진룸 보셔봐. 요게 또 십사 년에 십오 년형 차량이라서 이게 아주 이뻐요, 차가. 그죠? 우리 호객님한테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엔진룸. 이 보이세요? Twin turbo, twin turbo 엔진, twin power turbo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우리 어 그 그 그 핸드 저기 뭐야 그 컴퓨터도 어 quad core, quad core 이런 거 같은 경우 굉장히 유명하고 빠르잖아요. 빠르다는 거예요. 힘도 두 배, 출력도 두 배, 아주 좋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제가 또 이제 우리 호객님 오셨으니까 제가 호객이라고 해서 막 호객님 막 막 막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오시면 요 요런데 조금 이게 잔 스크래치 같은 거 이런 거 좀 있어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야. 제가 이게 호객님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잔 스크래치가 좀 있어. 이런데 이런 이런데 조금 스크래치 이런 거 있거든요. 이거 제가 깔끔하게 다 해드릴게요. 깔끔하게 오늘 계약하시면 이거 깔끔하게 제가 다 해드리고 여기에다가 플러스 제가 이제 점검까지 무료로 그냥 해드릴게요.
오.
여보, 이거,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요걸로 하러 가시죠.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또 재미로 홍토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외관 한 번만 아까 자세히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외관 한 번만 한번 돌려주세요.
Hate I even loved you. Hate I fell in love with you. Hate I even loved you. Hate I kinda fell in love with you.
근데 요거는 저희가 지금 막 들어와서 찍는 거기 때문에 아, 지금 상품화 과정이 좀 덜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런 부분하고 광택은 다시 한번 깨끗하게 낼 생각이고요. 아, 지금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 연비 좋고 그 다음에 스펙 좋고 이런 차 없습니다. 정말 우리, 어, 우리, 우리 찍어주신 피디님도 너무 괜찮다고 운전해 오면서 너무 좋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정말 화이트 컬러의 럭셔리 플러스 등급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Never tell. Yeah, I like you, that's for sure.
감사합니다.
Never have to close the door. Been a long time, a year before, and I'm missing you so bad. Gone away a month or more. Every show.